들어와.
됐다. 아, 씨, 됐다. 야, 너 프로토스냐?
아, 나 여기 있어. 아, 나 프로토스지. 나 토마토스야.
야, 가자.
토마토.
프로토스가 또 근본이지.
토마토. 어, 이거 분홍은 뭐야?
몰라. 이거 님들 이거 무작위 이거는 뭐예요?
나 파랑색 해야지. 토마토스.
야, 우리 저그랑 테란이랑 붙자. 태저랑 붙자, 태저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테저.
아, 그냥 내 색깔이라고?
가자.
나는 귀여우니까 분홍색으로 해야지. 야, 언니가 하라는 대로만 해. 언니 오더 따라. 알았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언니 오다 내려줘.
언니 지금, 너 지금 언니 도망 안 하고 있지? 어? 어? 언니.
아, 여러분 혹시 있나요?
아, 역시 프로 BJ인가?
게임의 재미를 더하기 위해.
혹시 몰입을 좀 더 더하기 위해서 혹시 미션 소소하게 있나요?
아, 뭐 약간 좀 더 과몰입하게 해주실 분 있나요? 아, 소소하게.
아니, 아까 나 컴퓨터로 할 때는 미션 잘 걸었는데 마토랑 하니까 왜?
각방인가요?
아, 컴퓨터랑
와, 아니 뭐 막 아니 나 스타 할 때는 막 뭐 펀딩 필요하면 얘기해라. 앞으로 공주다 이러더니 와.
그니까 일단 언니.